오늘은 6월 21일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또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면서 또 귀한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우리 6월 21일 아침 예배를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묵도하시겠습니다. 지존자여, 시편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우리를 불러 모아 주시옵시고 이 아침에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진정으로 의지하는 마음으로 나와 예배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을 주관하시고 역사하시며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사랑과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함께 찬송가 80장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80장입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80장 같이 우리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80장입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그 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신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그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이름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은 시편 133편 1절로 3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33편 1절로 3절까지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구약성경 900페이지입니다. 900페이지. 시편 133편. 우리 같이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봉독하시지요. 시편 133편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1절부터입니다. 시작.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여러분, 형제의 사랑함, 참 여러 가지 모임 속에서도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정말 우리만이 가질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사랑이 있습니다. 그 사랑이 무엇인가? 여러분, 세상에 많은 무리들도 있고요. 세상에 많은 그런 또한 그룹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면에서는 가정이라는 그런 그룹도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가질 수 있는 사랑, 교회 그룹, 교회들 간에 그런 가질 수 있는 사랑이 뭔지 아십니까? 여기 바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형제의 연합함입니다. 형제의 동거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형제 간의 연합에 가지는 아름다움과 그 복됨, 오늘 그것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형제가 함께함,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함께함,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함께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울 수 있는가? 그 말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 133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이 다윗이 이제 그 블레셋에 빼앗겼던 언약궤가 있지 않습니까? 이 예루살렘으로 이 블레셋에 빼앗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함으로 인하여서 정말 이 예루살렘에 흩어졌던, 예루살렘이 하나가 되지 아니하였던, 예루살렘에서 많은 정말 그 한 민족이고 이스라엘의 한 동족인데도 연합이 되지 아니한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언약궤가 들어옴으로 인하여서 오랫동안 깨어진 백성들의 연합이 회복되어지는 그런 기쁨을 노래한 감사의 시입니다. 자, 백성들은 이것저것 막 그냥 서로가 막 분열되어 있고 좋지 못한 그런 상황 속에서 뭐 정치든 뭐든 그런 상황이 별로 관심이 없고 또 종교적인 그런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지는 그런 부분들이 예배드려지는데도 예루살렘에서 정말 그 성전이 있는, 정말 하나님의 전이 있는, 아직까지는 솔로몬의 성전이 지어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하나가 되어서 성막을 통하여서 하나가 되어야 될 터인데 하나 되지 못한 그러한 분열 속에서 정말 이 법궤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연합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 얼마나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은혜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형제는 동일한 정신, 충만한 은혜, 서로의 그러한 사랑, 이러한 동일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이들입니다. 한 마음이 되었다는 거죠. 한 마음이 되어서 서로가 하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가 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귀중합니까? 하나가 됨으로 인하여서 나타나는 그런 모습들이 얼마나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얼마나 귀한 것인가. 신앙 공동체로서 함께 평화와 조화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이 동일민족, 이 이스라엘의 동일 민족들, 이스라엘 민족들, 정말 그 이스라엘 민족으로서의 그 혈족을 가리키는 그런 아름다운 그런 하나됨의 모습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 투쟁하지 않습니다. 또한 서로 탐내지 않습니다. 서로 간에 그런 사랑하는 그런 사랑으로 함께하면서 함께 즐거워하면서 항상 함께 봉사하는 그런 모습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한 마음과 한 영혼의 하나의 관심을 갖고 동거함이 서만하며 아름다운 것이 된다라는 말씀이죠. 이스라엘의 지파들의 사사의 통치 기간에는 오랫동안에 서로 관심이 달렸습니다. 한 사사가 모든 민족을 다 통괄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사사가 나온 그러한 족속은 굉장히 활발했지만 그렇지 않은 족속들은 굉장히 관심도 없고 별 의미 없는 그런 모습 속에서 연합되지 않은 그런 모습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쁜 결과를 가져오지 않습니까? 분열되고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지 못하고 하나님 온전하게 또 따르지 못하는 그런 결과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 하나님과의 모든 선한 사람에게 정말 즐거워야 될 텐데, 행복해야 될 텐데 즐겁지 않고 행복하지가 않았다라는 말씀입니다. 연합하여 사랑하는 자들에게 끊임없이 기쁨을 가져주는데 하나가 된다라는 것이 얼마나 크고 용기가 되는 것인데, 그렇죠? 그런데 그런 모습들에 기쁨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행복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름다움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습니까? 그 하나됨의 아름다움, 정말 하나됨의 멋짐, 하나됨의 그 즐거움, 그것을 어떻게 지금 말씀하고 있나요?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름다운 수염에 흘러서 그의 어깨까지 내린 것 같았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이 기름이라는 말씀에 좀 중점을 둬야 됩니다. 이 기름은 거룩한 것입니다. 형제의 사랑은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바쳐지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것, 우리가 서로가 사랑하는 것, 우리가 정말 하나님 함께 정말 하나가 됨으로 인해서 되어지는 모든 것들이 바로 그것조차도 하나님께 바쳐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하나 되는 것도 바쳐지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사는 것, 이 하나님께 되어지는 것도 다 하나님께 바쳐지는 아름다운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정말 이 하나됨으로 인해서 얼마나 그 기름이 얼마나 아름답고 그 기름을 통하여서 정말 순수하게 나타내는가. 이 기름은 누가 만들었습니까? 여러분, 제사장들에게 머리에 안수하면서 기름을 붓는 그 기름은 누가 만들었냐면 하나님의 그 정확한 성분과 하나님의 그 지시로 만들어졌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만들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을 위해서, 하나님의 그 귀함을 위해서 하나님께 아름답게 바쳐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우리가 하나 되는 것도 하나님의 계획이고, 우리가 하나 되는 것도 하나님의 역사고, 우리가 하나 되는 것도 하나님에게만 영광 돌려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 되기 위해서 무엇 때문에 하나 됩니까? 나의 즐거움과 나의 행복, 물론 그 모든 것들이 그 안에 숨어져 있지만 가장 근본적인 것은 나의 행복도, 나의 하나됨의 그런 즐거움도, 나의 하나됨의 그 기쁨도 누구에게? 오직 하나님에게만 영광 돌려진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내가 기준이 되고 이스라엘 민족이 자기 족속이 자기 지파가 그것이 우선이 되고 그렇게 된다면 하나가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가 될 수 없다는 것은 하나님의 슬픔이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는 그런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름은 굉장히 굉장히 하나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만드셨고 하나님께서 주관하셨기 때문에 이 기름은 매우 존귀한 것이었습니다. 일상생활로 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마음껏 마음대로 쓰라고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 기름은 오직 하나님에게만 영광 돌리라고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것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의 하나됨, 우리 성도들의 하나됨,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 우리 성도들이 되어지는 모든 것들, 그것은 개인의 아니면 어떤 그룹의 그런 기쁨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에게만 기쁨이 되게 하도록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존귀해진다는 거예요. 그만큼 귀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아름다워졌다는 거예요. 그것은 아론 자손들이 그들을 둘러싼 모든 자들의 고마운 것입니다. 아론 자손들이 정말 그 기름을 붓지 않을 때는 여호와 전혀 상관이 없었습니다. 여호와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와의 것이 전혀 아니었어요. 그러나 기름을 부어질 때부터는 여호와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가 될 때부터는 그것은 바로 여호와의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것이 아니라 바로 여호와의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보배로운 기름은 좋은 기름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만들었고 하나님께서 주관하셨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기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거룩한 용도에만 쓰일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됨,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됨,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멋지게 하나 되는 그런 모든 그 목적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으로의 쓰임받아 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기쁨이 되고, 그랬을 때 행복이 되고, 그랬을 때 은혜가 된다는 거예요. 예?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 형제의 동거함이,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그 형제의 동거함을 통하여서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흐르는 것 같다. 보배로운 기름이 흐르는 것. 그러니까 형제의 동거함을 보니까 그 형제의 동거의 아름다움이 기름이 흐르는 것 같은데, 그 기름이 바로 하나님께서 만드셨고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셨고 하나님께서 진귀하게 여기셨던, 진귀하게 만드셨던 보배로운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모든 교회에서의 하나는 바로 하나님께서 아름답고 존귀하게 만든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어떠십니까? 얼마나 얼마나 멋진 말씀입니까? 얼마나 얼마나 아름다운 것입니까? 이것은 정말 이슬과 같은 아름다운 것이 수반된다는 거죠. 우리가 기름이 흘러가지고 그 아름다운 그룹에, 아름다운 형제의 동거함에 함께함에 그런 하나님의 기름이 흐르는 그런 모습 속에서는 정말 얼마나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들이 나타납니까? 그것은 이슬과 같은 아름다운 것이 수반되는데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것 같도다. 보여졌다는 거예요. 보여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됨, 그 동거함의 아름다움이 보여졌고요. 그 아름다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기뻐하심이 보여졌고, 하나님의 또 아름다운 모습들, 여러분 이 헐몬의 이슬 시온산에 내린 것 같은 것을, 이 구절의 초점은 바로 이슬입니다. 이슬. 저자는 화합의 축복을 비유하는 표현으로 이슬로부터 그 이미지를 빌려왔습니다. 이슬은 새롭게 만드는 특성이나 부드럽게 스며들어 풍요롭게 만드는 어떤 영향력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그 이슬은, 헐몬의 이슬 같은 것은 바로 형제의 동거함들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 아름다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만든 그런 이들로 통해서 아름다운 기름이 내려지는 그런 보배로운 모습처럼 만들어졌잖아요. 그렇죠? 그 보배로운 모습들이 그냥 보배로운 모습들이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이 영향력을 준다는 거예요. 임팩트가 된다는 겁니다. 교회의 영향력이 되고요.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이 되고, 교회의 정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요. 교회의 정말 풍부함으로 인하여서 서로 사랑으로 나타내 보여진다는 거죠. 바로 그 말씀입니다. 바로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바로 여기에서 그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헐몬의 이슬, 시온산들 위에 내리는 이슬. 그 이슬은 정말로 아름답고 깨끗하고 풍요로우며 깊숙이 들어가서 새로운 생명, 정말 아무리 메말라 있는 곳이라도 그 이슬이 들어가면 그곳에 새로운 생동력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의 연합함이, 그 연합함이, 아름다운 연합함이 정말 새로운 생동력을 일으켜서 이 주변의 많은 것을 변화시키고 그 많은 것의 변화를 통해 더 많은 것의 변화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형제의 사랑에 대한 찬미의 그 인상적으로 펴져 올리는 본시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형제의 아름다운 교제의 중요함, 형제들은 늘, 성도들은 늘, 하나님을 믿는 이들은 늘 아름다운 그런 모습 속에 교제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형제 간의 교제를 보면서 느끼는 소감은 두 가지로, 아론의 대제사장에 임명되어 향기로운 기름이 그 머리 위에 부어져 긴 수염을 타고 흐르는 것 같은 것이 보여지고요. 또 하나는 헐몬산의 이슬 같은 아름다운 은총입니다. 이 헐몬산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높은 산입니다. 그 높은 산에서 흘러나오는 그런 아름다운 이슬의 모습이 바로 낮은 그러한 시온에까지 다 이룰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성도들의 모든 그 사랑과 성도들의 모든 그런 충만함이 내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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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자손들에게도 이루시고, 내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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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든 그런 이 San Francisco에서도 넘치게 그렇게 이루어질 수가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닭과 오리가 한마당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둘이 심각한 논쟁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닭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나는 아침마다 꼭 끼요 하고 사람들을 깨우는 아주 중요한 존재야. 오리는 이렇게 여깁니다. 나는 논밭에서 해충을 잡아주지. 그래서 농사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제공하는 존재야. 결국 자기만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서 나머지는 앞으로 각자 자기 일만 하겠다, 그렇게 서로가 생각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우가 마당을 기웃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평소 같으면 자기가 기웃거릴 때에 닭이 꼭끼 꼭꼭꼭 하면서 모든 주변의 그 짐승들에게, 동물들에게 그 경고를 알려줄 텐데, 닭이 야, 이번에 그 일을 그냥 내가 울지 않으면 되겠지. 내가 울지 않으면 얼마나 힘든가 보자. 그리고 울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리는 평소에 닭이 위험하면 날개짓을 하며 알려주곤 하였습니다. 닭 앞에 무슨 위험한 것이 있으면 막 날개를 펴면서 위험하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오리는 아휴, 그런 것이 내 일이 아니야. 뭘 하겠어. 그러면서 모른 척했습니다. 결국 여우는 기분 좋게 두 마리의 닭과 오리를 잡아먹으려고 했습니다. 그제야 닭과 오리는 우리 둘 다 망하겠구나. 우리 둘 다 이러면 망하겠구나. 그래서 꼭 끼어 꽥꽥꽥 하면서 서로가 날개짓하고, 그래서 결국은 닭과 오리는 살아서 이런 생각을 했답니다. 아, 이렇게 우리가 서로가 이렇게 할 일이 해야지만 우리가 살 수 있겠구나. 이것은 이솝 우화에 나온 재미난 아이들의 이야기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도 생각해야 될 것이, 우리가 진정으로 이 형제의 동거함, 형제의 연합함을 위해서 정말 우리가 행복한 모습으로 우리의 모습대로 그곳에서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아름다움의 역사로 함께해 주신다는 것이죠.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하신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 되고 형제가 동거하고 아름다운 모습이 되어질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름다운 기름으로, 하나님의 멋진 기름으로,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가장 아름다운 것들로 우리들로 하여금 흘러내리게 하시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큰 은혜와 사랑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됨이 더욱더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우리 정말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어려운 그런 상황 속에 있는 성도들이 하나 될 때에, 그랬을 때도 헐몬의 기름이, 하나님께서 만든 기름이 쭉 내려지고 헐몬의 이슬 같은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이, 풍성한 모습들이 보여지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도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이 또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시죠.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심이 우리에게 넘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소망이, 하나님의 역사심과 하나님의 아버지의 자비하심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역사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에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성도가 하나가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가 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 이 주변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하나가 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진정으로 미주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하나가 되게 하시옵소서. 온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교회들마다 성도들이 하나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지금 하나가 됨으로 인해서 아버지 하나님 형제의 동거함의 아름다움이 보여지게 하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기름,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진정으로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의 기름, 그 이름이 흘러넘쳐서 정말로 많은 이들에게 윤기나는 아름다운 그런 아버지 윤활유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이슬과 같은 풍족한 아버지 하나님 넉넉한 그런 아버지 영향력으로 아버지 하나님 많은 곳에 아버지 하나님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믿습니다. 역사해 주실 믿습니다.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며 역사하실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하나님 은혜 안에 우리가 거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심 안에 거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형제의 동거함이, 연합하여 동거함이 참 아름다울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 더욱더 은혜와 사랑 안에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함께 찬송가 309장 부르신 후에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309장입니다. 목마른 내 영혼 309장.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내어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 비 내려주시려 그 은혜에 내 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